한국테라와다빅쿠니 부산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시원하고 건강하고 마음 챙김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읽을 상윳따니까야 내용 함께 보시죠. 제이 권 연기를 위주로 한 가르침 제십오 주제 시작을 알지 못함 상윳따 에스 십오의 제일 장 첫 번째 품 에스 십오의 구 번과 십 번을 오늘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로는 사백오십이 페이지가 됩니다. 먼저 에스 십오의 구 번 Daṇḍa Sutta 막대기 경입니다. 비구들이여, 그 시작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윤회다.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서 치달리고 윤회하는 중생들에게 윤회의 처음 시작점은 결코 드러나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막대기를 허공위로 던지면 어떤 때는 아래 부분부터 떨어지고 어떤 때는 중간부터 떨어지고 어떤 때는 윗부분부터 떨어지는 것과 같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서 치달리고 윤회하면서 어떤 때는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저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오기도 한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비구들이여, 그 시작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윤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형성된 것들은 모두 염오해야 마땅하며 그것에 대한 탐욕이 빛발하도록 해야 마땅하며 해탈해야 마땅하다. 네, 다음은 에스 십오의 십 번 Puggala Sutta 인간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마이크를 위치를 조금 앞으로 옮기겠습니다. 지금 창문 너머로 소음 소리가 들려서 마이크를 조금 가까이 놓았습니다. 인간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라자가하에서 독수리봉 산에 머무셨다. 비구들이여, 그 시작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윤회다. 무명에 덮이고 갈애에 묶여서 치달리고 윤회하는 중생들에게 윤회의 처음 시작점은 결코 드러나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여, 한 사람이 일겁 동안 치달리고 윤회하면서 남긴 해골더미와 해골무더기와 해골덩어리를 한 군데 모아서 잘 보존하여 사라지지 않게 한다면 그것은 외뿔나산의 높이와 같을 것이다.
자, 여기에 대한 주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생들은 윤회하면서 뼈가 있는 존재로 태어난다, 태어난 때보다 뼈가 없는 존재로 태어난 때가 더 많다. 벌레 등의 생, 생명체로 태어났을 때는 뼈가 없었고 물고기나 거북이 등으로 태어났을 때는 뼈가 더 많았다. 그러므로 뼈가 없거나 뼈가 많았던 경우는 제외하고 보통으로 뼈가 있었을 때만을 취해서 이와 같다는 것이다. 다음은 본문입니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비구들이여, 그 시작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윤회기 때문이다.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형성된 것들은 모두 염오해야 마땅하며 그것에 대한 탐욕이 빛바래도록 해야 마땅하며 해탈해야 마땅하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스승이신 선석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뒤 다시 게송으로 이와 같이 설하셨다. 한 사람이 한 겁 동안 남기고 남긴 뼈 무더기 모두 모아 차곡차곡 쌓아 올린다 하면 산과도 같을 것이라고 대선인은 말씀하셨네. 그것은 마가다의 산맥들 가운데 독수리봉 산의 북쪽에 있는 크나큰 외뿔라 산과 같을 것이네. 그러나 괴로움과 괴로움의 일어남, 괴로움의 소멸, 그리고 괴로움의 사라진, 괴로움의 사라짐으로 인도하는 여덟 가지로 된 성스러운 도. 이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바른 통찰지로 보는 사람은 최대로 일곱 번만 더 치달리고 윤회한 뒤에 모든 족쇄를 풀어서 괴로움을 끝낼 것이네. 네, 이렇게 해서 인간경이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수행을 지도를 할, 지도를 하고 지도를 받을 때 항상 그 인터뷰 사야도 그리고 지도하신 스승님께서는 열심히 정진을 해서 소따빤나 예류과만이라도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정진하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 이유가 바로 지금 이 인간경 마지막 부분의 내용입니다. 최대로 일곱 번만 더 치달리고 윤회한 뒤에 모든 족쇄를 풀어서 괴로움을 끝낼 것이네. 그래서 일곱 번만 인간 세상에 태어나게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정진해서 한 번에 니빠나를 성취를 해서 예류과를 성취를 꼭 하라는 그러한 그 Vipassana 수행 지도 스승님들의 가르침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수행해야 되는 이유가 오늘 본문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늘 마음 챙김하는 Vipassana 수행을 통해서 우리가 금생에 음, 반드시 Vipassana 지혜를 증득하여 도화가를 성취할 수 있어서 어, 예류과를 성취할 수 있는 그러한 수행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합시다. 오늘을 어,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아스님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